어제 우리가 일 장 말씀 나눴죠. 어, 레위기 책 이름이 레위기입니다. 왜 레위기일까? 어, 히브리 성경은요, 어, 히브리의 첫 단어를 어, 책 제목으로 삼고 합니다. 그런데 어, 히브리의 첫 단어는 와이크라 해가지고요. 어, 그리고 그가 부르시고 이런 뜻입니다. 일 절에 그랬죠. 하나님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셨다. 그렇게 시작되죠. 그래서 와이크라, 이것이 히브리 책에, 히브리 성경책의 책 제목입니다. 그런데 레위기 이렇게 책 제목이 된 것은 칠십인역이, 칠십인역은 히브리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성경책입니다. 아주 오래된 성경책이죠. 칠십인역에서 레위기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리고 어, 제롬이란 사람이 벌게이트의 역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라틴어 성경 번역을 했는데요. 그 제롬이란 사람이 또 칠십인역 그렇게 Leviticus 해가지고 그렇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 하는 것은 이, 이 레위기는 제사에 관한, 예배에 관한 것이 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 생활, 또 생활 예배 이렇게. 그러니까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하는, 세상에서 살아야 할 것인가 하는 것들도 얘기를 하고요. 또 제사는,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하는가 하는 것을 또 많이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 제사에 관하, 관련된 사람들이 레위인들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레위기 이렇게 번역을 했으리라 봅니다. 대부분의 이제 그 번역 책들은, 번역 성경들은 레위기 이렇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고요. 오늘 이제 레위기 이 장입니다. 어제는 우리가 번제 말씀을 나눴죠. 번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예물을 가지고 나아가야 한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임금을 찾아뵐 때도, 그죠? 임금님 앞에 갈 때도 그냥 가지 않죠. 다 절차가 있습니다.
예. 그런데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앞에 가는데 아무렇게나 쑥쑥 찾아가면 안 된다 그랬죠. 예물을 가지고 예물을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예물의 기본이 뭐라고요? 그것이 바로 번제입니다. 번제. 왜 번제가 예물의 기본이 되는가? 이것은 남김없이 드리기 때문에 그래요. 남김없이 전부를 불태운다 그랬죠? 흠없는 소나 양, 염소를 남김없이 속속들이 내장까지 다, 가죽까지, 그죠? 정강이까지 다 씻어가지고 불을 태워 드립니다. 이것이 고르반입니다. 고르반. 신약성경에 고르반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고르반이라는 것이 예물이라는 겁니다. 고르반이라는 것은 가까이 가다 하는 말에서 이렇게 기원이 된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때는 예물을 가지고 가야 한다 이겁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데 소나 양만 드리는가? 소나 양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가? 예, 소나 양이 없어도 곡식으로 예물을 가지고 예물을 드릴 수 있다 이겁니다. 음, 이 곡식 제사가 바로 이제 소제예요. 소제. 예, 우리말 성경으로 소제, 이 소자가 본디 소자예요. 본디소. 우리가 송편할, 송편을 넣을 때, 송편을 만들 때 소를 넣죠. 소를 넣는다 그러죠. 예, 그 소자입니다. 그러니까 소제한 것은 히브리 말로는 민하인데요. 이건 선물이란 뜻입니다. 예, 민하라는 말은 선물인데 어쨌든 이 곡식 제사는, 곡식 예배는 본디, 본래적인 거다 이런 의미로서 또 소제 이렇게 번역을 한 것으로 봅니다. 예. 일 절, 오늘 본문 일 절 같이 한번 보죠. 일 절, 일 절. 누구든지 소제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으라 그럽니다. 성경에 처음 제사를 드린 인물들이 나오죠. 가인과 아벨. 그죠? 창세기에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립니다. 그들이 드린 그 제사가 바로 민하, 민하입니다. 민하. 오늘 레위기 이 장에 나오는 민하, 이것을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립니다. 음.
아, 하나님 앞에 소제, 곡식 제사를 드릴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네, 제일 중요한 것이 그거예요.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으라 그럽니다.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놓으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소제 제일 중요한 것이 고운 가루입니다. 고운 가루. 음. 제사장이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 그리고 그 모든 유향을 제단 위에서 불사른다 하는 거죠. 아까 우리가 일 절에서 그렇게 읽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냄새가 된다 그래요. 번제를 드릴 때도 그렇죠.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냄새다. 일 장 한번 보겠습니다. 일 장 구 절. 일 장 구 절 같이 한번 읽죠. 일 장 구 절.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래요. 번제, 소 한 마리를 하나님 앞에 다 태워 드릴 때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냄새라 그래요. 동일하게, 동일하게 소제, 곡식 제사를 드려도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냄새다 하는 겁니다. 음, 향기로운 냄새다. 그러죠? 네. 아, <clears throat> 구 절 말씀에 오늘 이 장 구 절에 그렇게 나오죠. 이 장 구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 장 구 절. 그 소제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예. 소 한 마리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과 고운 가루로 기름을 섞어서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요. 기름을 섞어서 유향을 놓아서 하나님 앞에 드리면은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냄새다 하는 겁니다. 우리 측에서 보면은 소는 엄청나게 비싸고 곡식은 별것이 아니죠. 네. 그런데 받으시는 하나님은 다 동일하게 받으신다 이겁니다. 할렐루야. 그죠? 할렐루야입니다. 네. 어느 때 번제를 드리고 어느 때 소제를 드리는가 하는 것은 정해져 있지 않은 것 같아요. 반드시 번제만 드려야 한다. 반드시 소제만 드려야 한다. 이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쨌든 두 번제와 소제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냄새가 됩니다.
기본은 번제이지만, 그죠? 기본은 번제이지만 형편이 안 될 때는 소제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다 이겁니다. 중요한 것은 뭐라고요? 고운 가루여야 한다 이겁니다. 고운 가루. 거친 가루가 아니라 하는 겁니다. 지금은 우리가 고운 가루 만드는 거지 방앗간 가가지고 그냥, 예, 그냥 기계 돌려버리면 고운 가루 나오고, 아니면은 마트에 가면은 너무나 밀가루가 곱죠. 예? 예. 정말 풀풀 날아갈 정도로. 예? 그 이제 봉다리 뜯으면은 뭐, 뭐 날아갈 정도로 그 아주 고운 가루죠. 그런데 성경 당시는 고운 가루 만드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예. 고운 가루가 된다는 것은 뭡니까? 계속하여서 부서진다는 겁니다. 예. 고운 가루는요, 소리가 나지 않아요. 아무리 이, 해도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곱게 갈아지면. 그렇죠? 곡식이 되기까지 수많은 과정을 겪어야 합니다. 곡식이 되기까지. 그죠? 네. 벌레도 잡아줘야 되고, 물도 줘야 되고. 아무튼 지극정성을 다하여서 곡식을, 열매를 얻습니다. 그 열매를 말려야 돼요. 갈려면 말려야 되지 않습니까? 요즘은 건조기가 있으니까 쉽게 말리는데 옛날 그런 거 없죠. 다 햇빛에 말려야 합니다. 비가 오면 걷어들여야 되고. 네. 다 말려가지고 껍질을 벗겨야 되죠. 껍질 벗기는 것도 지금은 <laughs> 너무나 쉬운데 당시에는 껍질 벗기는 것도 대단히 어렵습니다. 음. 껍질을 벗기는 것을 끝나지 않고요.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다? 곱게 갈아져야 합니다. 계속하여 갈아야 합니다. 음. 고와질 때까지 갈아야 합니다. 고와 곱게 될 때까지. 곡식 알갱이 통째로 드리는 게 아니에요. 네. 통째로 그냥 알맹이 하나 딱 해가지고 그 불에 태우는 것이 아닙니다. 고운 가루에 무엇을 섞는다? 기름을 섞어요. 물로 반죽을 하지 않습니다. 기름 반죽을 하는 거예요. 기름 반죽. 물로 반죽하면 손에 다 묻겠죠. 기름 반죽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한다? 화덕에 구워요. 그렇게 나오죠. 사 절에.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예. 기름을, 기름 반죽을 해가지고 화덕에 굽는 겁니다. 또 어떻게 드립니까? 오 절에 철판에 붙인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무엇을 또 붓습니까? 기름을 부어요. 그러니까 철판에 붙이는 것은 오늘날로 붙인 게 아닌 거예요. 후라이팬에. 이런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려면은 우선은 기름으로 반죽을 하고 그 다음에 또 기름을 철판에 둘러야 되죠. 그죠? 음. 그런 것처럼 철판에 붙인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려거든 예, 철판에다가 다시 기름을 둘러야 합니다. 예. 아, 고운 가루가 된다는 것은요, 인격이 성숙해지는 겁니다. 고운 가루는요, 섬세합니다. 소리가 나지 않아요. 성도가 예배 생활하면서, 교회 생활하면서, 믿음 생활하면서 소리가 나지 않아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 거친 가루는요, 울퉁불퉁합니다. 예, 어떻게 보면요, 찌그락찌그락합니다. 하지만 고운 가루가 되면요, 있는 듯 없는 듯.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일은 잘 감당합니다. 이런 성도가 되어야 한다 이겁니다. 아멘. 그래서요, 이 고운 가루가 최고의 제사입니다. 고운 가루가 된 사람을 하나님이 찾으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요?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라 그런 거예요. 향기로운 냄새라. 이제 우리가요, 예배자로서 점검을 좀 해야 합니다. 나는 주님 앞에 갈아지고 있는가? 오늘 새벽에 요거 놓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은요, 우리가 바른 예배자로 세워지도록 하기 위해서요, 주님이 맷돌을 준비하십니다. 그래서 가라, 가라, 가시는 거예요. 저의 목회 생활도 제가 거의 신학교 때부터 목회를 해서요, 예, 지금 삼십 년 가까이 하는데요, 예, 하나님이 이모로 저모로 많이 갈아주시더라고요. 그런 과정이 없다고 하면 지금도 갈아지고 있습니다, 사실. 믿음의 훈련을 지금도 해요. 난 이제 다 됐다. 이렇게 마음 놓지 않습니다. 넋 놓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새벽 기도를 전 참 소중하게 여겨요. 훈련으로. 일찍 깨요. 여기 이 시간에 제가 맞춰져 있습니다. 예, 다른 모든 생활이. 예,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겠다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제일 되어야 한다. 내 생활의 중심이고 제일 되어야 한다 하기 때문에 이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기도하고 말씀 준비해 놓지만요. 기도하고 예, 성도님도 오기 전에 <laughs> 제가 먼저 기도합니다. 예. 어쨌든 하나님이 우리를 여러 가지 모양으로 우리의 인격과 믿음이 고와지도록 하나님이 갈아주십니다. 하나님이 가르실 때 할렐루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잘 안 돼요. 그런데 왜 나를 이렇게 하실까? 못 살게 구실까? 이렇게 불평할 때가 있어요. 아직 덜 갈린 거예요. 입에서 불평이 나오지 않습니다. 고운 가루가 되면은. 다른 사람하고 잘 다투지 않아요. 찌그락찌그락하지 않는다니까요. 거친 소리가 잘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점검해야 할 것이 그겁니다. 나는 고, 고운 가루인가? 아니면 밭에서 그냥 열매 거둬들인 그 알맹이 그대로 있는가? 알맹이 그대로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않습니다. 고운 가루로 갈아야 한다 이거예요. 성도의 인격과 믿음은요, 날이 갈수록 고운 가루로 하나님 앞에 자꾸 드려져야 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교회 생활, 교회를 오래 다니는데, 나이를 먹었는데 여전히 달라진 게 하나도 없다. 이러면요, 이러면은 회개하셔야 합니다. 교회를 오래 다니고 기도 생활을 오래 한다고 하는데 생활적으로 달라지는 것이 없어. 항상 남하고 울퉁불퉁해가지고 부딪히고 찌그락찌그락하고 입에서 거친 것들이 나오고, 예, 울퉁불퉁하고 이러면은 아직 덜 갈려졌다 이렇게 여기면 돼요. 예수 믿는다 해서 젊을 때부터 예수 믿는다고 기도 생활하는데, 예, 날이면 날, 날이 갈수록 하나님 앞에서 자꾸만 정결한 마음으로 바뀌어지면서, 예, 울퉁불퉁하지 않으면은 아, 내가 고운 가루로 갈아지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소재를 다 이 새벽 시간에 나눌 수가 없어요. 고운 가루에 무엇을 더해야 합니까? 기름을 더합니다. 이 기름이 뭐예요? 성령 충만한 겁니다. 가루에, 고운 가루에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네. 그 가루에 기름을 넣는 것은 내적으로 성령 충만한 것이고요. 철판에 굽는 것은 철판에 또 기름을 두르지 않습니까? 그것은 외적인 성령의 역사, 이렇게 보통 이해를 합니다. 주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요, 우선적으로, 기본적으로 내적으로 성령 충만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필요하면은 하나님이 역사하시겠다 하시면은 주님이 또 철판에 기름을 두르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십니다. 오늘 이 새벽에요, 어쨌든 나는 주님 앞에서 고운 가루로 예배자가 되어 있는가? 그래야 해서 하나님께서 내 삶을 보면서 내 기도를 받으시면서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냄새로 드려지고 있는가? 이것을 놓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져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고운 가루가 되어라. 주님께서 맷돌을 가지고 여러 가지 종류의 맷돌을 가지고 우리 인생을 가르실 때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뻐하며 내가 주 앞에 고운 가루로 되어지는구나 하며 이 과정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여러 종류의 맷돌을 사용하시는 것을 보면서 주 앞에 더욱더 겸손하고 고운 자로서 소리가 나지 않고 거칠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향기를 보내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